아이 세상에 씨발놈들 진짜.
남조선 청년 학생들의 투쟁은 유신잔당의 악랄한 파쇼적 탄압 책동에 대처하여.
이거를 누가 어느 각도에서 찍었는지 그런 거 고려하시는 분들 거의 없죠. 이거 지금 누가 찍고 있을까 지금? 지금 버스를 찍고 있는 이 카메라 각도가 이렇게 기울어지는 거 쭉 보세요. 이렇게 보셔요 지금. 이 찍는 사람으로도 지금 가까워지고 있죠 지금. 이렇게 가까워지고 있고 지금 각도가 급격하게 변하고 있어요. 지금 바로 이 위에 있는 거 이 사람 지금 보이시죠? 그냥 어디 좀 높은 빌딩 이런 데서 카메라 줌인 기능 이용해가지고 찍은 거야 이렇게. 이거를 민주화라고 가르치고 있다니까. 민주화라고! 혹시 그 전라도 분들 이거 지금 보고 계시면 아 막 열받지 않아요 지금? 어? 당신들이 믿고 있는 민주화가 이런 거라고! 야, 이 양심 없는 개아들놈의 새끼들아. 이게 내란이고 이게 폭도야? 어? 이게 내란이고 이게 폭도야! 아이 씨발놈 진짜 장엄한 느낌 주려고 이제 브금까지 깔고 앉았네 씨발놈들 진짜.